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의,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이같이 에훗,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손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도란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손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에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다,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겨 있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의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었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침에 온도를 보니까 영하 거의 한 십육 도까지 내려갔더라고요. 특히 저쪽 제가 있는 대화마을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나오면서 오늘 새벽 제단을 지키시는 분들, 뭐 다른 날도 그렇지만 아, 이 바람 부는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인데 이 제단을 지키며 새벽을 열고 올 한 해를 기도 가운데 여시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반드시 선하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늘 이 제단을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요. 우리 교회가 일산 지역에서 새벽 기도의 동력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요새 아이들이 왜 그렇게 유튜브에 열광하느냐 하면, 옛날에는 뭐 어, 다양하게 그 에스엔에스를 하다 지금은 거의 유튜브로 통일되는 분위기인데요. 왜 유튜브가 젊은이들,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거 아니? 스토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무엇인가 들을 만한 스토리. 그러면 아주 이름 없이 그냥 평범한 사람도 어느 날 어떤 사람을 감동시킬 스토리가 나오면 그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일순간에 유튜브를 통해서 졸지에 모든 사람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하는 이제 그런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내 스토리가 있는가? 내가 우리 손주, 손녀들에게, 아들, 딸들에게 내 스토리를 얘기해 줄 수 있는가? 내 신앙의 스토리, 내 삶의 스토리, 과연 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가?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있는가? 늘 남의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나의 것을 내 아들과 내 손주, 손녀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그런 것을 가만히 생각하면 우리의 삶이 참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주는, 그냥 고생했다 힘들었다 이게 아니라 내가 그 고생을 어떻게 극복했으며 내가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냈고 내가 그 일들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하는 스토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들어가면요, 이 본문에 에훗이라는 사사가 등장합니다. 이 에훗 앞에 사사가 웃니엘이었는데요. 웃니엘이 통치할 때 나라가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웃니엘이 죽자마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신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압의 에글론이라는 왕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압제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했습니다.
가끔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사사기 삼 장을 처음부터 읽어보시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과 연단 시험하시기 위해서 계속 이방의 통제와 이방의 공격을 허락하십니다. 그때마다 사사들이 나서서 그것을 막게 되는데요. 사사는 그 사회적 역사적 개념에서 보면 부족장 개념입니다. 부족장 개념인데 이미 이방은, 모압은 왕의 제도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왕의 제도를 가진 이방과 기껏 부족 제도를 갖고 있는 이스라엘의 대결에서 늘 왕의 제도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달라고 소리를 지르거든요. 왜 다른 나라는 다 왕이 있는데 왜 우리에게는 왕이 없냐? 맨날 우리는 부족 국가처럼 있느냐? 그렇게 해서 하나님, 하나님이 못마땅하는데도 결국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워져요. 이때 에글론 왕이 에훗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느냐 하면 에훗을 세웁니다. 에훗은 왼손잡이에요. 어떤 학자들은 에훗이 양손잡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왼손을 주로 쓰는 왼손잡이였습니다. 그 당시에도 왼손잡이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칠백 명의 왼손잡이 부대도 있는 걸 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왼손잡이 에훗이 그 백성의 사사가 되는데, 어쨌든 에글론을 섬기는 그 시절에는 이 조공을 바칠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게 복속의 의미니까. 그 조공을 바치는 대표자로 누구를 뽑았냐면 에훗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에훗이 많은 조공물을 가지고 자기 백성을 인도해서 에글론 왕을 찾아갑니다. 에글론 왕이 굉장히 뚱뚱해요. 비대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왼손잡이니까 왼쪽 허벅지 자기 입은 남자 치마 밑에다가 한 규빗이라고 이렇게 사십육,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그 긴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단도 칼이죠. 그걸 여기다 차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에글론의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 공물을 바치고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돌 뜨는 곳이라는 지역이 나오는데 그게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보편적인 해석은 거기에 그 이방들의 신상이 있는 지역이라고 말합니다. 그 돌 뜨는 곳에 이르러서 이방의 신상들이 있는 데서 자기와 함께 공물을 갖고 왔던 사람들 전부 보내고 내가 잠깐 에글론 왕을 만날 일이 있으니 너희들은 가라. 그리고 다시 에글론 왕에게 옵니다. 공물을 바치고 왔던 에글론이, 에글론 왕이 공물을 바치고 왔던 에훗이 다시 오니까 다들 뚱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이 에훗이 소리 지릅니다. 왕이여, 내가 당신에게 아주 비밀스럽게 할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밀스러운 할 얘기, 그게 문제가 제일 많은 거죠.
동방박사들도 이 왕이 헤롯이 가만히 불러가지고 모사를 꾸밉니다. 네가 가서 발견하거든 내게도 얘기해. 나도 가서 경배할 거니까. 그 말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이야기는 나는 그를 죽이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에훗이 에글론 왕을 향해서 내가 당신에게 아주 비밀스럽게 할 얘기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에글론 왕이 주변을 다 물립니다. 그리고 먼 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당신에게 할 얘기가 있다니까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왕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에글론 가까이, 저기 뭐 에훗 가까이 옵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왼손이, 왼손을 내밀어서 왼발에 차고 있던 칼을 빼서 에글론을 죽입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잠굽니다. 밖에서 보니까 문이 잠겼단 말입니다. 아, 발을 가리웠다. 이 말은 아, 우리 왕이 낮잠을 주무시는구나. 서늘한 곳에서. 그 사이에 에훗은 도망갑니다. 그 돌 뜨는 곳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향해서, 에브라임 백성들을 향해서 나팔을 붑니다. 이 에훗이 베냐민 지파 소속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금 에글론의 통치를, 모압 왕 에글론의 통치를 받고 있는 그 지역이 베냐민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에브라임 자손을 향해서 꽉 나팔을 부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저들의 왕이 죽었다. 그리고 일제히 모압을 향해서 쳐들어가서 모압을 제압하고 그 사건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팔십 년 동안 전쟁이 없는 모압을 지배받는 나라에서 모압을 지배하는 나라로 바뀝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은 이 에훗이라고 하는 왼손잡이, 에훗은 말입니다. 당시에 모압 왕을 죽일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은 감히 상상하기도 힘듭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안중근급인데요. 일왕을 죽이겠다고 하는 독립운동가들 같은 그런 모양입니다. 어쨌든 공물을 가져가서 누군가 이, 이 모압의 압제로부터 핵 벗어나기 위해서는 누군가 에글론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에글론을 찾아간 에훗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왕이요, 내가 당신에게 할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이 할 얘기라는 말을 적어놓고요, 상당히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과연 에훗이 할 얘기가 무엇이었을까? 저는 그 할 얘기가 이거였다고 생각합니다. 에훗 왕이요, 우리 하나님이 당신을 제거하라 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더 이상 당신이 이 나라를 지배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탁이라고 합니다.
분명히 에훗은 이 얘기를 에글론에게 하고 싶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일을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말입니다. 많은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을요. 그런데 정말 이 땅에서 스토리를 쓸 수 있는 사람은요. 스토리를 쓸 수 있는 사람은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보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입니다. 문제를 보고 이것이 문제라고 말하는 사람과 문제를 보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해결을 남에게 미루지 아니하고 직접 자기가 자기의 능력과 범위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용기. 이번 새벽 특새의 가장 핵심적인 요구는 축복의 통로로서 용기입니다. 에훗이 그 결심을 하는 데는 단독으로 혼자서 그것도 모압왕 에글론을 제거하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신탁을, 하나님이 그를 사사로 세우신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가 결장, 결단해야 됐던 것은 대단한 용기를 필요합니다. 적진에 들어가서 적의 왕을 혼자서 그를 제거할 수 있다. 얼마나 많이 그가 갖고 있는 두려움과 공포를 느꼈겠습니까? 여러분, 세계에서 큰 유명한 일을 한 사람들, 정말로 단독으로 위대한 일을 했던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영웅이라 말하고 용기 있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을 일대일로 만나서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나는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용기 있는 전도자였지만 그는 늘 두려움에 떨었던 사람입니다. 죽음의 공포와 약탈자의 공포와 질병과 이런 것으로부터 늘 그는 두려움에 떨었던 사람입니다. 그 두려웠기 때문에 그가 그 큰 일을 감당해낼 수 있었습니다. 왜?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두려움을 능히 일어서게 하시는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기는 아무것도 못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 일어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은 그 두려움에서 일어서는 순간 그 어떤 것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제일 힘든 것이 자기 안에 있는 두려움을 딛고 일어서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힘든 것은 여러분 스스로를 딛고 일어서는 용기예요. 이 칼을 왼쪽 허벅지에 찰 때까지 에훗이 얼마나 고민했겠습니까? 여러분은 그야말로 에훗, 에훗이 막 영주에 충만해서 막 그런 열정적인 애국심을 가지고 그렇게 드러났겠지요. 그러나 그 혼자서 허벅지에 칼을 차고 그 앞으로 나갈 때 그의 두려움과 그의 공포와 그의 염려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일행들을 돌뜨는 곳에서 돌려보내고 자기 혼자 다시 에글론 왕을 찾아갈 때, 에글론 왕 앞에 주변을 물려달라고 말할 때 그리고 정말 얘기할 것이 있다고 에글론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기에게 오게 할 때 이 숨막히는 순간 우리는 태연하게 읽고 지나가지만 정말로 심장이 막 뛰는 그 거사를 앞에 둔 에훗의 심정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 말씀을 써놓고 낙서장애처럼 계속 이 말씀을 옮겨서 에훗이 얼마나 두려웠을까? 에훗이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그가 에훗 왕을 쓰러뜨린 다음에 뒷창문으로 넘어가서 도망갈 때 그의 발걸음이 얼마나 빨랐을까? 정말로 걸음만 날 살려라 그러고 달렸. 사람들이 그것을 영웅의 위대한 어떤 담대한 자의 용기를 보지만 이 일을 진행할 때 있어서 그의 두려움과 공포가 얼마나 컸겠는가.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을 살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두려움과 공포 없으신가요? 실제로 우리는 많은 두려움을 갖습니다. 많은 염려를 갖습니다. 크고 작은 염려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스토리를 쓰고 계시거든요. 여러분은 이 추운 겨울에 그 새벽에 이 자리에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스토리를 쓰고 계십니다. 이것은 훗날에 분명히 누구에겐가 전달될 것이고요. 개인적으로, 그 교회적으로 이 땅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했노라고 하는, 어제 저희들 장로님 모여서 일 년 동안 전 교인 출석 현황을 그래프로 만든 걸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주 공동의회 때 보여드릴 텐데요. 정말로 일월, 이월 달은 그래프가 복잡했습니다. 이게 막 이렇게 치는데 마지막 우리가 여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떨어지기 직전에는 이백육십칠 명을 찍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코로나가 생기면서 백팔십 명으로 떨어지면서 평균 출석 인원이 온라인을 빼고 백육십 명 정도를 유지하면서 왔습니다. 평균. 그 보면서 근데 이 일월달, 이월달 그래프가요, 교회가 전형적으로 막 성장하는 그래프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막 흔들리거든요. 흔들리면서 흔들고 흔들리면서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래프였습니다. 이백이십 명에서 갑자기 백팔십 명 떨어졌다가 또 이백삼십 명에서 이백육십칠 이렇게 올라 왔다 갔다 합니다. 그 그래프 흐름을 보면서요. 그때 그 그래프 상에서는 조만간에 삼백을 넘어서 갈 수 있겠다라고 했는데 그게 중간에 꺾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기간 동안에 삼월달 이월 말부터 지금까지 이 기간 동안에 우리 성도들의 새벽기도 숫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십오 명에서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꾸준히 특새 기간은 더 나왔지만 이게 꾸준히.
정말로 이 점 오 단계 강제로 할 때 그때 열한 명, 열세 명 이때를 제외하고는 거의 이십 명에서 이십오 명을 지켜왔습니다. 이 새벽 제단을 지켜가는 성도들에게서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 너무 착한 분들이다. 우리 성도들 너무 귀한 분들이다. 너무 착한 분들이고 너무 귀한 분들이고 너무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분들이다. 누구가? 그래서 제가 이 교회 담임인 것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스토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 에훗이 개인적인 공포와 두려움을 넘어서서 마지막에 에글론을 처리한 다음에 올라가서 에브라임 향해서 나팔을 불면서 자, 하나도 남기지 말아라. 그의 그 두려움과 공포가 자기를 넘어서는 용기로 나타났을 때 그 용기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내는 거예요. 그 나팔수를 듣고 에브라임 지파가 다 모입니다. 그리고 용사라 불리는 모압의 일만을 한 사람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고 팔십 년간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스스로 다가오는 나에 대한 절박한 자기 비하, 자기 못남, 자기 연약함, 이 두려움들, 이것을 딱 딛고 일어서는 순간에 지금 여러분에게 각자에게 있는 두려움들이 많습니다. 가정적인 남편과 아내, 자식, 사업, 직장, 그리고 내 스스로 갖고 있는 자신감의 결여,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꽉 누지르고 또 여러 가지 근심과 염려가 여러분을 딱 누르고 있다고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에글론의, 이 에글론을 향한 에훗의 두려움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다윗에게서 골리앗 같은 사람이 아, 있는 겁니다. 에훗에게 에글론이 있다고요. 이것을 넘어서기 위해서 제일 먼저 내 앞에 나타나는 건 두려움입니다. 내가 해낼 수 있겠느냐. 그러나 그 두려움만 이기고 넘어서는 순간에 우리는 사람들이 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일 년의 삶 동안 나도 하나님 앞에 올해 말에 가서는 정말 멋있는 스토리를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나의 스토리를, 우리 교인, 우리 교회의 스토리를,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의 스토리를 제가 올해는 우리 그리스도의 형제들을 많이 돌아볼 생각입니다. 이 힘든 시기를 넘어가면서 우리도 우리지만 어찌할 줄 몰라 하는 우리 형제들을 가만히 보면서 그들을 더 격려하고 더 축복하고 더 함께 어깨동무를 해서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 땅의 그리스도의 교회가 함께 이 위기의 파도를 잘 넘을 수 있는, 나중에 훗날에 그리스도의 교회도 무엇인가 스토리를 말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면서 더욱더 여러분의 새벽제단이 축복되고 이 용기를 통해서 팔십 년간의 평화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